이천십구 년도도 이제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이맘때쯤 각 언론사마다 이천십구 년 올해의 십 대 뉴스 뭐 이렇게 제목으로 여러 가지 올해 있었던 주요 사건들을 이렇게 공개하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는데요. 우리 지역 향토 언론사인 한라일보, 제주일보와 같은 제주 언론사들도 올해의 십 대 뉴스, 특별히 제주 지역 가운데 일어난 십 대 뉴스를 그렇게 이렇게 언론에 기사를 냈었습니다. 어, 그 중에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뭐 몇 가지 기사가 있는데요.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난 일월에 어, 사삼 생존 수용인 열여덟 명이 무죄 취지로 공소기각 판결 내린 것을 한라일보나 제주일보에서 동일하게 그렇게 어, 십 대 뉴스로 꼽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주도도 엘엔지 시대가 열렸다고 합니다. 천연가스가 이제 내년, 올해, 내년 삼월부터 이용할 수 있도록 가정에 공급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사건도 있습니다. 또 고유정 전 남편 살해 사건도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그런 올해의 주요 뉴스였죠. 그리고 올해는 참 태풍이 많이 왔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올해 몇 개의 태풍이 온지 알고 계십니까? 올해 총 일곱 개의 태풍이 제주도를 지나갔습니다. 지난 칠월 다나스를 시작으로 시월 미타까지 일곱 개의 태풍이 제주도를 지나갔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제주산 쓰레기 불법 수출 파동도 어, 주요 뉴스로 꼽았고요. 뭐 제이공항 찬반 갈등 뭐 이런 어, 내용들을 어, 주요 기사로 꼽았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일들이 사실 올 한 해 있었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어떠한 일을 올 한 해 겪으셨습니까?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남는 일들은 무엇입니까? 사실 좋은 일들이 많고 은혜로운 일들이 많이 기억에 남아야 될 텐데, 사실 우리의 마음 속에서는 어찌 된 일인지 좀 나빴던 일들이 계속 뇌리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를 계속 괴롭히면서 계속 우리를 생각하게 될 때가 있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 한 해 아니면 매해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좋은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기분 좋게 할 때도 있지만 안 좋은 일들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과거 일들을 우리는 어떻게 감당해야 될까요? 이러한 일들을 우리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에서 있는 이사야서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우리에게 있었던 모든 일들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과거에 있었던 모든 일을 그냥 다 잊어버리라는 말씀인가요? 그런 일들은 쓸데없는 일이니 너희들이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이사야서에서 나온 이 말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상황에 어떤 맞추어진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의 내용은 이스라엘과 주변 국가들의 그 수많은 죄악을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 안에서 그들이 죄, 지었던 죄, 죄악들, 특별히 우리가 알고 있는 우상숭배와 함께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압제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깨뜨리고 억압하고 폭력을 행사했던 모든 죄악들을 하나하나 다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에 나와 있는 이전 일들은 어찌 본다라면 그들이 저질렀던 그 죄의 참혹한 모습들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기서 말하는 이전 일들은 그들이 저질렀던 그 죄악의 모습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죄악들을 그들이 회개했을까요? 이사야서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은 그 죄를 고백하면서 그들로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이러한 심각한 죄를 저질렀으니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게 될 것이요 라면서 이사야는 그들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회개하기를 촉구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죄악을 회개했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들은 이사야의 그 이야기를 귓등으로도 듣지 않고 무시한 나머지 여전히 죄악 가운데 빠져버렸고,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고, 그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서 나라 잃은 자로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이전 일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이 이전 일은 바로 그들이 죄를 지었고, 그리고 죄로 말미암아 경험한 나라를 빼앗기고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던 그 고난의 세월들, 그 고통의 세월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 이전 일, 옛날 일들은 바로 이들에게 있어서 좋았던 일, 행복했던 일이 아닌 감추고 싶었던 죄악의 부끄러운 모습들, 또 그 죄로 말미암아 바벨론에 끌려가 나라 잃은 서름, 그리고 그들에게 포로로 끌려가서 굴종의 자세로 살아야 했던 그 굴욕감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했던 그 선민사상이 여지없이 전쟁의 패배함으로 말미암아서 깨어져 버렸던 그 패배감들, 그러한 모든 지우고 싶은 좋지 않은 부정적인 기억들, 그것들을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삼 장의 말씀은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너희가 이전에 죄졌던 그 수많은 죄악의 참상들, 그리고 그 죄로 말미암아서 너희들이 겪었던 그 수많은 패배감, 굴욕감, 상실감, 상처, 이 모든 것들을 기억하지 말라. 그것들을 이제 다 잊어버려라. 그 옛날 일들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사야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이것을 기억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한다고 해서 이것이 기억이 나지 않는가요? 아닙니다. 참 기억이란 게 무서운 게, 이걸 내가 이제 잊고 있어야지. 아, 그 안 좋았던 기억, 그 내가 생각하고 싶지 않았던 그 과거, 이제 내가 쌍그리 생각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고 다짐할수록 어떻게 되죠? 그 기억이 계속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고통 속에서 지냈던 그 하루하루, 누군가에게 그 상처 깊은 말을 들었던 그 순간, 또 나의 패배의 쓴, 쓴 잔을 맛보게 했던 그 시기를 잊으려고 하면 할수록 내 안에서 그 기억들이 계속 올라와서 어느 순간 큰 괴물이 돼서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오히려 언급을 안 하는 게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언급을 안 해야 차라리 잊을 수 있는 것이죠. 기억하지 말라, 생각하지 말라 말을 하면 할수록 오히려 그 안 좋았던 기억의 상처들은 더 큰 모습이 되어 우리를 공격하고 쉽게 잊혀지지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것을 기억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냥 잊으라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기억하지 말라라는 것은 기억 이면에 우리가 붙잡고 있는 무언가를 놓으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의 기억 저장 장치의 기능이 어떤 것인지를 알면 좋습니다. 사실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수십 년의 인생을 사셨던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때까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사건들, 모든 상황들을 다 기억하고 계십니까? 안타깝게도 우리는 기-, 우리가 기억하는 것도 있고 기억하지 못하는 것도 있습니다. 저도 아내랑 이렇게 있, 있다가 아내가 여보 그때 우리 그랬지라고 하면 어? 그랬어? 라고 하면 아내는 기억하는데 저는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사실 우리 안에 모든 것들이 다 기억이 나야 되는데 기억이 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 왜 어떠한 사건은 기억이 되고 어떠한 사건은 기억이 나지 않을까요? 간단합니다.
그 사건 가운데 우리의 감정이 들어가면 우리는 기억이 나는데, 그 사건에 우리의 감정이 들어가지 않으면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축구 월드컵에서 사 강 신화를 이루어냈던, 우리나라가 그렇게 사 강 신화를 이뤄냈던 그 연도가 몇 년도인지 기억하십니까? 예, 이천이 년도. 그것은 축구를 잘 하는 사람이든 못하는 사람이든 좋아하는 사람이든 싫어하는 사람이든 다 기억하고 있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모든 한국인이라면 그때 그 사건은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십육 강전에서 안정환이 연장전에서 결승 헤딩골을 넣었던 그 상대했던 나라는 어떤 나라였죠? 이탈리아. 예. 여러분들 다 기억하고 계시죠? 왜 그 사건이 기억나나요? 그때 그 환희라는 감정이 우리 안에 이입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그 축구 경기를 통한 우리의 기쁨, 온 국민이 누렸던 희열들이 그 감정, 그 사건 가운데 그 감정이 그대로 들어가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그것이 각인되어서 그것이 잊혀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천구백구십팔 년 월드컵, 이천육 년, 이천십이 년, 이천십육 년 월드컵 어떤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십니까? 기억하지 못합니다. 왜 그렇죠? 그때 우리는 어떠한 감정이 그 안에 이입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어떠한 사건을 기억한다는 것은 그 사건 가운데 우리의 감정이 들어갈 때 자연스럽게 그것이 우리의 기억 장-, 저장 장치 가운데 각인이 되어서 기억이 되고 그것이 잊혀지지 않는 사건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안 좋았던 과거, 상처의 순간들이 왜 계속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나올, 남을까요? 그때 우리의 억울함, 슬픔, 분노, 우울, 이 감정들이 그 안에 고스란히 주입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이 우리 안에 기억이 되고 우리 안에 그것들이 계속 되새김질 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했을 때 이 의도는 바로 그 사건에 우리의 감정을 주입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 사건 가운데 있었던 우울, 슬픔, 억울함, 그 부정적인 감정을 계속 거기에 주입해서 그 사건에 매몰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죄를 저질렀던 그 참혹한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나의 죄가 고발당할 때의 그때의 그 감정은 어떤 감정일까요? 아마 부끄러움, 수치심, 때로는 분노일 것입니다.
그리고 나라가 빼앗겨서 그렇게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때의 그들의 감정은 어떤 감정이었을까요? 굴욕감, 상실감, 패배감, 이런 감정이었겠죠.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감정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죄악, 그리고 자신들이 포로로 끌려갔었던 그 사건을 잊지 못하고 계속 되새김질하며 그날을 생각하며 괴로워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감정에서 빠져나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그때 그 사건을 잊어버리고 버리고 그냥 그 사건들은 너희랑 상관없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사건에 묶여있는 우리의 감정, 그것들을 다 빼버리고 객관적인 시각으로 하나의 일어난 일로 바라보라라는 말씀입니다. 나를 아프게 하지 않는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전미경이라는 정신과 전문의가 쓴 책인데요. 이 책에 보면 이 의사 선생님이 수많은 사람들과 상담을 하면서 왜 이 사람은 자존감이 낮고 왜 이 사람은 자존감이 높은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책에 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책에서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과거로부터 부모로부터 폭언과 학대를 당했고 이혼을 했고 또 자녀가 사고, 사고를 당했고 과거에 안 좋았던 기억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똑같은 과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존감이 높은 거예요. 그리고 왜 그 차이가 있는지 봤더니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은 낮은 자존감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왜 낮은 자존감에 있는지 그 원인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렸을 적에 부모님이 나를 학대해서, 부모님이 나에게 폭언을 해서, 아니면 내가 과거에 이혼을 해서, 아니면 내가 과거에 어떤 잘못된 상처를 받아서 내가 지금 이러한 낮은 자존감이 있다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에서는 그 낮은 자존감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그 과거에 있었던 그 사건의 원인을 잘 알고 있는데 문제는 그 사건에 계속 감정을 집어넣는다는 것이죠. 그때 그 일 때문에 지금 내가 이렇게 됐어. 그래서 난 너무나도 억울해. 그때 아버지가 나를 때리지만 않았어도, 그때 남편이 나에게 폭언을 하지 않았어도 나는 지금 이렇게 불행해지지 않았을 텐데 왜 그때 그 일이 일어났을까라는 과거의 트라우마에 계속 자신의 억울한 감정, 분노의 감정을 집어넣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현재의 자기와 과거의 자기가 화해를 하지 못하고 낮은 자존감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높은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똑같이 과거의 트라우마와 상처가 있는데 거기에 감정을 불어넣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현재 자기의 객관적인 판단과 행동으로 모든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 높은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높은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은 불쾌한 일을 당했을 때 나는 괜찮다라는 자기 위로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힘내, 이런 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히려 나는 잘못되지 않았어. 저 사람이 저런 말을 한다 할지라도 나는 실수한 것이 아니라 그것은 그럴 수밖에 없어라는 자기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판단을 통해서 감정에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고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나를 건강하게 지켜내는지 현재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온전히 판단하고 살아가는 자들이 높은 자존감 속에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자존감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수많은 사람들의 공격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언제나 감정보다는 객관적인 판단 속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고민합니다. 그 수많은 상처 말 속에서, 이 상처받은 말 속에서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가장 먼저 판단하고 그것을 위해서 달려간다는 것이죠. 예를 들, 예를 들면 길을 걷다가 갑자기 비가 내려서 비를 맞게 됩니다. 낮은 자존감의 사람들은 아, 왜 내가 우산을 안 갖고 왔지? 아, 오늘 일기예보를 봤어야 되는데 왜 나는 그걸 못 봤지? 나는 준비성이 없어 라면서 자기를 자책하게 되죠. 하지만 높은 자존감의 사람들은 비를 맞은 그 사실에 있어서 자신을 자책하지 않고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이 해야 될 일들을 먼저 찾습니다. 비를 맞아서 옷을 젖었으니까 집에 가서 샤워를 하고 옷을 갈아입어야겠다라는 자기 판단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높은 자존감을 형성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는 것은 결국 과거의 그 사건에 묶여있는 그 감정에서 빠져나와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 안에서 내가 감당해야 될 믿음의 자리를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먼저 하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그 자기 연민, 자책감, 우울감, 거기에서 빠져나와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 있는지 여기에 집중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 과거의 것들을 집착할수록 사실 답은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욥기에서 욥이 왜 고난을 받는지 이유가 나올까요? 이유는 나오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욥이 왜 고난을 받았는지 그 이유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욥이 하나, 욥이 하나님 앞에 왜 나에게 이러한 고난을 주십니까? 이러한 고난을 통해서 내가 너무 힘듭니다. 나는 죽겠습니다라며 자기 감정에 묶여있을 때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고 하나님 앞에서 욥이 바로 섰을 때 그때 욥은 왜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욥기 사십이 장 마지막에 욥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제사를 드리며 자기 자신을 내어드렸습니다. 감정에 묶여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 안에서 어떻게 서야 될지를 알고 그것들을 감당했던 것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욥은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었고 욥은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죠? 바로 그 과거의 감정, 그것들과 화해하고 하나님 앞에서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다시 한번 고민하며 결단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목사님, 저는 과거의 그 일 때문에 사방이 막혀 있습니다. 앞도 보이지 않고 뒤도 없고 미래도 없고 소망도 없고 사방이 다 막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방이 막혀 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죠? 바로 기도입니다. 사방이 막혀 있을 때 하늘은 뚫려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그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은 우리에게 그 과거의 상처의 감정이 아닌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하나님 안에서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결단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여 하나님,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사방이 다 막혀 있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지금 내가 해야 될 것을 알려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은 놀랍게도 새 일을 행하십니다. 십구 절 말씀이죠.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은 새 판을 짜주십니다. 그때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시죠.
출애굽 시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퇴양난의 상황을 경험했습니다. 앞에는 홍해가 막혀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죠. 정말 당장 죽을 수도 있는 위기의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의 감정에 쌓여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제 죽게 되겠구나, 공포의 감정에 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들, 이때 부르짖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기도로 알고 있는데 기도가 아닙니다. 이들의 어떤 감정의 호소죠. 죽겠습니다. 두렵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이들은 그 진퇴양난의 상황 속에서 감정적으로 공포에 휩싸여 있다 보니까 그 감정의 호소를 그렇게 모세를 향하고 있고 하나님께 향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감정에 빠지지 말아라. 그 감정 속에 헤어나라. 왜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그리고 십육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금 너희들 그 감정에서 나와 내가 너희들에게 행할 그것을 말해 주겠다. 그대로 행하라 라면서 그들에게 홍해 앞으로 나아가게, 나아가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이 행할 일들을 가르쳐 주셨고 그들은 그대로 모세를 통하여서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었습니다. 그때 바다가 갈라졌죠. 사방이 막혀있을 때 바다에 길이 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실 때 그 바다에 길이 날 줄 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누가 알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지금 믿음의 결단으로 내가 해야 될 믿음의 삶의 모습을 고민하며 나아가게 될 때, 그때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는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새 판을 짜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과거 속에 묻혀 계십니까? 이제는 그 과거의 감정에서 헤어나오시길 바랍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바다에 길을 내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오늘 은퇴자 분들이 계십니다. 아마 지금까지 우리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셨던 그 수고와 노고 아마 하나님께서 아실 것입니다. 우리가 은퇴를 한다고 하면 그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저는 은퇴가 새로운 시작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 은퇴자들에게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바다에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고 소망하며 이천이십 년도 앞으로의 인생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축복의 삶을 살아 누리는 그런 귀하고 복된 삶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전 일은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과거의 감정에 묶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실 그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보며 소망하며 주님 앞에 나아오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서리 집사님들, 특별히 은퇴하시는 모든 분들을 통하여서도 다시 한번 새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우리가 기대하며 나아가 은퇴 이후의 삶도 주님이 함께 동행하시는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